오늘은 비염에 좋은 약초를 소개하겠습니다. 비염 치료에 도움이 되는 약초입니다. 비염 치료 참 어렵죠. 이 비염만 치료해도 참 유명해질 텐데, 이 옛날에 비염 전문으로 하는 코 머시기 한의원이 있었거든요. 이제 잘 나갈 때는 굉장히 지점이 많다가 지금 제가 영상 찍기 전에 찾아보니까 몇 개 안 남았더라고요. 그만큼 비염 치료가 어렵습니다. 한방뿐만 아니고 양방도 마찬가지죠. 뭐 약으로 해봤자 증상만 없애는 거지 완전 치료가 어렵죠. 그래서 오늘은 비염 치료에 도움이 되는 약초 하나 소개해드리고, 또 비염을 완벽하게 좋아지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 방법까지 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염 치료에 도움이 되는 약초입니다. 자, 오늘이 삼월 이십사일입니다. 삼월 하순이 되면은 이 목련꽃이 피기 시작할 텐데, 바로 목련꽃이 비염 치료제입니다. 자, 중요한 것은 여러분 목련꽃이 비염 치료제라는 것도 알고 계셔야 되지만 어떻게 어떤 부위가 어, 약효가 있는지 그것도 중요합니다. 자, 목련꽃이 피기 전, 그러니까 꽃봉오리 상태일 때 채취해야 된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야 약이 됩니다. 자, 제가 어제 영상을 찍었는데 이제 목련꽃봉오리 봄에 꽃이 피기 전에 꽃, 꽃잎이 한 장이라도 조금이라도 나와 있는 상태가 안 돼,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되고요. 지금 이렇게 털이 약간 복실복실 돼 있잖아요. 이런 상태일 때 채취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목련꽃이 한꺼번에 다 피는 게 아니고, 어, 순차적으로 핀다고 했을 때 꽃 피어 있는 것들은 절대 따시면 안 돼요. 꽃잎이 조금이라도 살짝 나온 것도 따시면 안 되고 완벽하게 어, 피지 않은 상태, 이때 채취해야 됩니다. 그러면 채취해가지고 그냥 이걸 약으로 사용하느냐? 그렇지 않고요. 자, 양파 까듯이 한 겹, 한 겹 이렇게 벗겨보면 안에 그 꽃잎이 있거든요. 조금 있다가 피게 될 꽃잎이 있는데 이 꽃잎을 끝까지 한번 까보세요. 그러면 뭐가 나오죠? 꽃술이 나옵니다. 목련 꽃봉오리에 꽃술이 나오는데 이 부분이 약효를 나타내는 핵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봄에 그러면은 꽃봉오리를 따서 이게 벗긴 다음에 이 꽃술을 건조해서 말렸다가 비염 있을 때 활용하면 될까? 아, 그게 아닙니다. 이게 문제가 있어요. 목련 꽃봉오리에 특히 꽃술은 약효의 주체가 된다고 해야 될까요? 그게 향기입니다. 그런데 봄에 채취해가지고 벗긴 다음에 말리잖아요. 뭐 향기가 많이 감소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봄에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일단은 꽃봉오리채 말리고요. 완전히 건조가 된 다음에 그때 벗겨야 됩니다. 자, 그때 벗기게 되면 자, 이렇게 말린 상태에서 벗기면 이런 형태거든요. 자, 안에 약간 검은색 계통의 꽃술에 해당되는 부분이 나오죠. 물론 꽃술만 있는 건 아니고 약간의 그 가장 안쪽에 있는 꽃잎까지 붙어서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자, 이게 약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 향기가 날아가지 않은 상태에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약효가 있는 거죠. 자, 이거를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까요? 달여서 복용하는 방법도 물론 있어요. 하지만 역시 달이면은 향기가 날아갈 가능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저는 이 방법을 여러분께 추천합니다. 어, 일단은 이 안쪽에 있는 꽃술을 깐 다음에 이거를 분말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어떤 방법으로든 분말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장해 놨다가 냉장고에 넣어 놓으시면 되겠죠. 이렇게 밀봉을 해서 냉장고에 넣어 놨다가 그때그때 사용하시면 되는데, 이 분말을 해가지고 뜨거운 물에, 뜨거운 물에 딱 타요. 차를 이렇게 딱 타듯이. 그러면은 향기가 어마어마하게 강한 향기가 납니다. 그러니까 이 향기를 마시는 것 그 자체도 우리가 약효를 얻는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물을 마시면, 그렇죠? 목련꽃술 분말을 딱 탄 그 물을 마시면은 비염 치료에 도움이 됩니다. 코가 뻥 뚫어지고요. 간질간질 하던 게 좀 많이 좋아지죠. 이게 첫 번째 방법이고요. 두 번째 방법은 제가 여러분께 여러 번에 걸쳐서 설명한 부분인데, 이 분말을 이용해서 연고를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연고 만드는 방법을 제가 오늘 다 설명할 수 없어서 제가 예전에 띄워놓은 영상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연고를 만들어서 그 연고를 코 안쪽에 면봉을 이용해서 바르는 겁니다. 자, 이게 좋은 점이 오래 갑니다. 방금 이렇게 달여가지고, 아니, 그 뜨거운 물에 타가지고 하는 거는 그렇게 오래 가지 않아요. 근데 이게 발라놓으면 한 삼십 분 정도는 갑니다. 이게 코가 굉장히 시원하고 뻥 뚫어지고 막 이런 효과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목련 꽃봉오리를 비염에 활용할 때는 이런 방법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생각해야 될 점이, 그렇다면 오늘 소개할 목련 꽃봉오리, 그리고 특히 이제 꽃술이 비염을 완치할 수가 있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제가 목련 꽃봉오리의 꽃술을 여러분께 추천하는 이유는 이겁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비염이 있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은 이제 병원에 가서 약을 타먹거나 뭐 뿌리거나 이런 것들이잖아요. 근데 그런 약들이 공통적으로 오래 활용했을 때, 오래 사용을 했을 때 몸을 차갑게 만든다라는 어, 공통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사실 이 비염이라는 게 면역계, 좀 이따 얘기하겠지만 면역계 질환이라서 몸을 차갑게 하면 안 되거든요. 면역력이 떨어지는 쪽으로 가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언발에 오줌 누는다는 표현처럼 당장의 어떤 증상을 없애는 데 도움이 되겠죠, 그런 약들이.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절대 치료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았다 할 수가 없는 거죠. 자, 그렇다면 그래서 오늘 제가 그 목련 꽃봉오리를 추천하는 이유가 이거예요. 목련 꽃봉오리는 성질이 따뜻합니다. 그래서 오래 사용하시더라도 이게 완치를 시키지 않는다 하더라도 오래 사용한들 몸을 차갑게 하는 면역력을 떨어뜨리는 그 부작용이 없다는 거죠. 이 점에서 제가 추천하는 겁니다. 자, 그래도 완벽하게 치료할 수 없다고 그랬죠. 목련 꽃봉오리는 뭐 이것도 역시 임시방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완벽하게 치료하려면 비염이라는 걸 좀 알아야 되는데, 비염은 코의 병이 아닙니다. 몸의 병이죠. 이 면역계 질병이기 때문에 그 몸의 면역력이 문제가 생겨서 증상이 코에 나타날 뿐입니다. 그래서 이 코만 잡고 비틀지 마시고 여러분의 몸, 내 몸의 건강 상태를 어떻게 하면 최적으로 만들 것인가, 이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요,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 중에 이런 사람이 있어요. 학생이 비염이 있었어요. 그런데 군대 갔다 오니까 군대에서 비염이 좋아진 거예요. 뭐가 군대에서 뭐 특별한 게 있었습니까? 아니요, 절대. 규칙적인 생활을 하고 뭐 음식이 빼어나지는 않지만 규칙적으로 먹었고, 뭐 이게 몸 상태를 건강하게 만들었죠. 그, 그래서 비염이 좋아진 거고요. 자, 식생활을 바꿨더니 좋아진 사례들도 있습니다. 식생활이 내 몸의 건강 상태를 만들어준 거죠. 그죠? 그리고 시골에 갔더니 비염이 좋아졌더라. 이것도 역시 그 환경 자체가 내 몸의 면역력을 좋게 만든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 식생활이 됐던 환경을 바꿨던 뭐 군대에 갔던 뭐 운동을 했던 다 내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 쪽으로 향했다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어, 제 경험은 경옥고나 공진단을 약간 꾸준히 먹은 사람들이 비염이 전혀 우리가 바라지 않았었는데 비염이 좋아진 사례들이 있어요. 이것도 역시 뭐 운동을 하거나 뭐 환경을 바꾼 건 아니잖아요. 근데 이 보약을 먹음으로써 몸 상태가 좋아진 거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한테 맞는 보약을 드시는 것도 비염 치료에 매우 중요한 어, 핵심 요소 중에 하나다, 이렇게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자, 오늘의 결론은 이겁니다. 비염을 치료할 때 이 목련꽃봉오리, 특히 이제 목련꽃술, 이거를 활용하자는 건데, 이, 이것은 완치를 시키지 않는다 그랬죠. 당장 답답한 증상을 완화시키는데 좋다는 거죠. 그래도 부작용이 없이 활용할 수 있다는 게 중요한 거고요. 또 이제 완치를 하려면 몸을 바꾸십시오. 여러분의 생활을 바꾸시고, 여러분의 식생활을 바꾸시고, 어, 여러분의 생각을 바꾸십시오. 뭐, 뭐 나쁜 생각, 누구를 원망하거나 뭐 비난하거나 뭐 이런 생각 하지 마시고, 주변 사람들 뭐 좀 대해주, 잘 대해주시고, 사랑하시고 배려해 주시고, 이러는 것 자체가 내 몸의 어떤 면역력을 끌어올리는 방법이 되겠죠. 자, 어, 오늘 비염에 좋은 약초 소개해 드렸고, 전반적으로 지금 어떻게 해야 완벽하게 치료할 수 있는지를 소개해 드렸는데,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실천하면은 분명히 좋아집니다. 음, 자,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이제 봄이 와서 뭔가 이렇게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도 막 찍어 왔거든요. 다음 시간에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시고요. 지금까지 약초교수 조경남이었습니다.